갑작스럽게 찾아오는 사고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습니다. 단 한 번의 재해로 병원에 입원하게 되고 수술까지 이어진다면 몸보다 더 아픈 건 바로 치료비 걱정이죠. 특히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는 분들에게는 이런 상황이 정말 절망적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다행히도 이런 상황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제도가 있습니다. 바로 우체국에서 제공하는 상해보험가입비 지원 제도입니다. 이 제도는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계층을 위한 특별한 지원 프로그램인데요. 만 15세에서 65세 사이에 해당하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. 가장 큰 장점은 보험료의 대부분을 정부가 부담한다는 것입니다. 가입자 본인은 1년 만기 기준 단 1만 원만 납부하면 되고요. 3년 만기를 선택하신다면 총 3만 원만 납부하면 됩니다. 그 외의 나머지 보험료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이 대신 납입해줍니다. 적은 금액으로도 꽤 넉넉한 보장을 받을 수 있다는 점, 정말 큰 장점이 아닐 수 없습니다. 그렇다면 어떤 보장을 받을 수 있을까요? 첫째, 재해로 인해 사망한 경우 보험금 2천만 원이 지급됩니다. 둘째, 재해로 병원에 4일 이상 입원했을 경우 3일을 초과한 입원 일수마다 하루에 1만 원씩 최대 120일까지 지원됩니다. 셋째, 재해로 인해 수술을 받게 될 경우 수술의 종류에 따라 10만 원부터 최대 100만 원까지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험기간이 끝날 때까지 건강하게 생존해 계셨다면 가입 시 납부한 보험료 전액을 만기급 부금으로 돌려받게 됩니다. 1년 만기는 1만 원, 3년 만기는 3만 원이 그대로 돌아오는 거죠. 이처럼 최소한의 부담으로 최대한의 보장을 받을 수 있는 이 제도는 예상치 못한 사고에 대비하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. 그럼 신청은 어떻게 할까요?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가까운 우체국을 직접 방문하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. 다만 신청 기간은 우체국마다 상이할 수 있으니 정확한 날짜는 꼭 우체국보험 고객센터 1599-100에 문의하셔야 합니다. 신청 시 필요한 서류도 미리 준비해 두시는 게 좋겠죠. 첫 번째는 수급자 또는 차상위계층 증명서입니다. 예를 들어 생계급여나 의료급여, 주거급여 등을 받는 경우에는 해당 증명서를 발급받아 제출하면 됩니다. 또는 한부모 가족 증명서나 자활근로자 확인서, 장애수당 대상자 확인서 같은 서류도 해당됩니다. 두 번째는 주민등록등본입니다. 가입자가 본인일 경우는 생략 가능하지만 세대원 중 누군가가 가입할 경우엔 꼭 필요합니다. 이처럼 준비 서류만 갖추면 우체국 창구에서 어렵지 않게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. 작은 금액으로 든든한 보장을 받을 수 있는 우체국 상해보험가입비 지원제도, 혹시 주변에 이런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 있다면 꼭 알려주세요. 지금 이 제도를 통해 예기치 못한 사고로부터 본인을 그리고 가족을 지킬 수 있습니다.
보험료는 적지만 마음은 아주 든든해지는 혜택. 우체국 상해보험 가입비 지원으로 조금 더 안전하고 안심되는 일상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. 궁금한 점이 있다면 우체국보험 고객센터 1599-100으로 언제든지 문의해주세요. 지금 바로 가까운 우체국에서 상담받아보시는 건 어떨까요?